무료 시식회라는데. 음, 맛 없으면 말지 뭐.
음, 뼈구이 괜찮고 감자탕 국물 맛있는데? 뼈해장국도 아니 뭐지? 뭐야, 오징어 덮밥도 맛있잖아?
민병각입니다.
누, 누구신데요?
맛은 좋았는데요. 요리 초보인데 가능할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제가 요리 경력이 삼십.
메뉴 개발은요?
그러니까 제가 요리 연구만 삼십육.
혹시 인테리어는?
저희는 인테리어 강요하지 않습니다.
아, 그럼 업종 변경은요?
기존 집기 그대로 다 쓰셔도 됩니다.
기존 집기도
평수가 커야 하나?
소형 평수도 가능합니다.
뭐야? 내 생각을 읽었어?
본사는 어, 어, 얼마나 되셨는데요?
저희는 이천구 년도부터 사업을 시작하여 여태까지
와, 여기 뭐지?